안녕하세요, 순이엄마입니다. 저는 오늘 김과 쪽파를 가지고요, 맛있는 김 쪽파무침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김은 돌김으로 네 장을 준비했고요. 쪽파는 백이십 그램 정도 준비했습니다. 김은 돌김이나 이제 김밥김 모두 다 가능합니다. 김은 팬에 바삭하게 먼저 구워주겠습니다. 구운 김은 봉지에 넣어서요, 예, 부셔주세요. 김가루를 이제 부셔주는데요. 너무 바스러지지 않도록만 이렇게 부셔주세요. 끓는 물에 소금 한 작은 술만 넣어주고요. 다듬어 씻어놓은 쪽파를 데쳐주겠습니다. 십오 초 정도 데쳐주었고요. 데친 쪽파를 찬물에 바로 헹궈주겠어요. 찬물에 헹군 쪽파는 물기를 꼭 짜주겠습니다. 데친 쪽파는 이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겠어요. 먼저 양념을 해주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주고요. 진간장이에요. 진간장도 한 스푼 넣고요. 저는 이제 멸치액젓 한 스푼 넣어주겠어요. 여기에 매실청 또 한 스푼 넣어주었어요. 마늘은 반 스푼만 넣겠습니다. 참기름도 한 스푼 넣어주고요. 여기에 통깨도 한 스푼 정도 참깨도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먼저 살살 버무려 주세요. 여기 부셔놓은 김도 모두 다 넣어서 버무려 주겠어요. 짭조름하고 맛있는 쪽파 김무침 모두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